네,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황민혁 멘토입니다.
젠틀한 멘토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 전화 당첨되셨어요.
<laughs>
자, 어떤 종목?
네, 영광입니다.
네, 어떤 종목인가요?
네, 엔켐이고요.
네.
25만 5천 원에 10%입니다. 언제 추가 매수해서 하면 될까요?
지금 10% 비중인데 지금 25만 5천 원이요.
네네.
자, 25만 5천 원이면 그래도 매수하신 지가 오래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네, 며칠 되었습니다. 내려오길래 좋다고 저 갖고 싶어서 샀거든요.
네. 아, 그래요. 좀 더 참지 그러셨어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거 약간의 위험할 수 있는 자리예요.
어,
왜냐면 지금 2차전지 전해액 관련주라고 해서 이제 엔켐이 지금 주가가 2024년도에 좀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회사의 실적을 확인해 보면 실적이 좋진 않아요.
네.
그렇죠?
어,
실적은 지난해 이제 500억 적자를 냈거든요. 네, 물론 지금 보면 이제 하반기 9월 달부터 하반기부터 해서 이제 실적이 조금씩 전환되긴 했어요.
어,
근데 이 회사가 지금 이제 어찌 보면은 실적이 전환됐을 뿐이지 아직 적자에서 흑자로 완벽한 뭔가 그 실적이 큰 전환점이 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올라갈 때는 기대감으로 올라가지만 만약에 기대감이 이제 실적으로 반영이 안 되면 주가가 또 빠지게 되거든요. 엔켐은 제 생각에는 이제 만약에 이제 매수를 하려면 20만 원에서 확실하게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놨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은데 지금은 이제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 거기 때문에 만약에 20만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면 이거는 추가 매수가 아니라 오히려 나오셔야 돼요.
네.
네.
아,
그러면 나중에 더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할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20만 원 손절가 잡아두시고 그다음에 반등 나오면 25만 원 매수 가격이 25만 5천 원이잖아요.
네. 네.
매수가 오면 빠져나오세요. 이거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매수할 타이밍이라기보다는 지켜봐야 될 타이밍 같아요.
아, 그럼 추가 매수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어,
네, 추가 매수하면 끌려다녀야 돼요. 이거는 끌려다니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하게 나중에 기회를 노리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20만 원 손절가 잡고 매수가 25만 5천 원 오면은 정리해서 이제 만약에 손절가 밑으로 안 올라오면 올라왔을 때 팔면 되잖아요.
그럼 네.
그렇게 해서 다음 기회를 노려보세요.
네네.
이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여기서 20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15만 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요거 오늘 전화 잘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대응하시고 올라왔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네.
잘 빠져나오시게.
네. 그럼 15만 원에 그냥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하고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뭐 1년, 2년 동안 들고 가실 생각 없으시죠?
아, 그 정도입니까?
네. <laughs> 무너지면 그렇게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